안녕하세요. 트레이너 정수.
민혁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로코모티브 신드롬이 뭔지 알아보고 자가 테스트까지 해보았는데요. 민혁쌤은 집에서 해보셨나요?
네, 한번 해봤는데 말씀드린 것처럼 정말 쉽지 않았어요.
네, 맞아요. 그래서 오늘은 두 발로도 20cm에서 일어나기 힘쓰셨던 분들은 처음부터 강한 근력 운동을 하시는 것보다는 차근차근 하체 근력을 키워나가시는 것이 좋습니다. 집에서 자가 테스트를 하셨을 때 모두 통과하셨던 분들이라도 이번 영상을 통해 차근차근 기초부터 다시 연습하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정 선생님, 그러면은 오늘은 어떤 운동으로 진행돼요?
말이 더 필요합니까? 그러면 같이 운동하러 가보실까요? 네, 지금부터 운동을 시작해 볼게요. 저희는 오늘 의자나 아니면 화장실에서 잘 일어나기 위한 동작을 해볼 거예요. 근력 운동을 한번 시작해 볼게요. 저희가 잘 일어나기 위해서는요, 허벅지 근육이 강해져야 되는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잠시만 이렇게 일어나셔서 옆으로 이렇게 앉아볼게요. 앉아보세요. 다리를 올리시는데 허리가 구부려지시면 안 됩니다. 최대한 허리를 펴주시고 배꼽에다가 힘을 주세요. 이 상태에서 왼쪽 다리 살짝 올려볼까요? 왼쪽 다리를 살짝 올려볼게요. 올리시면 다리 앞쪽에 힘이 들어오는 게 느껴지시는가요?
네.
네, 좋습니다. 살짝 내려주시고 다시 올려볼게요. 이렇게 올리시는데 다리가 벌어지신다거나 너무 과하게 올려서 허리가 구부러지지 않게 해주세요. 그럼 이번에는 저희랑 같이 따라해 보실게요. 허리 쭉 펴주시고요. 배꼽에다가 힘을 주실게요. 좋습니다. 이 상태로 저희 오른쪽 다리를 그대로 올려볼게요. 많이 안 올리셔도 됩니다. 이 상태로 저랑 5번 해볼게요. 살짝 내려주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좋습니다. 집에서 따라 하시는 분들은요, 동작을 하실 때 후 하시면서 호흡을 내뱉으면서 해주시면 됩니다. 이 동작이 괜찮으셨다면 다리를 한번 펴보실까요? 다리를 펴주시고요. 다시 허리는 펴주시고 배꼽에다가 힘을 주세요. 발끝은 살짝 당겨주신 다음에 그대로 다리를 올려볼게요. 많이 안 올리셔도 되고 살짝 다리 앞쪽에 긴장이 되시면 됩니다. 힘이 들어오시나요?
네, 뻑뻑해지는 것 같아요.
이 동작을 했을 시에 허리에 통증이 있거나 무릎 위에 통증이 있다면 중단해 주시면 됩니다. 한번 해볼게요. 천천히 후 내쉬면서 올려볼게요. 내려주시고 다시 올려보세요.
내려주시고 좋아요. 다시 올려주시고 네, 저희가 다리를 많이 올리지 않아도 이렇게 살짝 다리를 올려주는 동작만으로 허벅지 앞쪽에 힘을 주실 수 있습니다. 좋아요. 이번에는 다리를 쭉 펴주시고 이번에도 허리를 펴주신 다음에 배꼽에다 힘을 주시고요. 올리실 때는 가능한 한 만큼만 다리를 올려주시면 됩니다. 시작해 볼게요. 발끝 살짝 당겨주시고 올려볼게요. 내리시고요. 저랑 5번 한번 오른쪽 다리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좋습니다. 다리 앞쪽 많이 뻐근하시죠? 집에서 따라 하시는 분들은요, 잠깐 영상 멈춰주시고 10번, 10번 하셔도 됩니다. 네, 그러면 공 조이기 운동을 한번 해볼게요. 이 운동은 다리의 안쪽 근육을 강화시키는 운동입니다. 그래서 공을 가볍게 끼워주세요. 쿠션을 가볍게 끼워주시고 천천히 공을 조이실 건데요. 처음부터 100%로 조이지 않고 50% 힘만 줘서 살짝 조여볼게요. 조이시면서 허벅지 안쪽에 힘이 들어오는지 한번 느껴보세요. 처음에는 다리 어느 쪽에 힘이 들어오는지 느끼시는 것도 참 중요합니다. 그래서 호흡을 후 내쉬면서 공을 조여볼게요. 조이시면서 허리가 구부러지시면 안 되고 허리를 쭉 펴시고 배꼽에 긴장해 주시는 거 참 중요합니다. 그러면 저랑 한번 5초 같이 조여볼게요. 지금은 50% 힘만 주셔서 조여주세요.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좋습니다. 그러면 아까보다는 조금 세게 80% 힘만 줘서 공을 조여볼게요. 다시 허리 펴고 배꼽에 힘 주세요. 지금은 80% 힘만 주시는 거예요. 공 한번 조여볼게요. 아까보다 조금 더 세게 조이시는 거예요. 후 내쉬면서 5초 유지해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좋습니다. 허벅지 안쪽에 힘이 좀 들어오셨나요?
네, 안쪽부터 여기 뒤쪽까지 안쪽 쫙 들어오는 것 같아요.
아, 네, 좋습니다. 그러면 저희 이제 몇 퍼센트가 남았죠?
이제 100%가 남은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 저희 힘을 100%를 줘서 공을 힘껏 조여볼게요. 다시 허리 펴주시고요. 이번에는 100% 아까보다 조금 더 세져요. 눌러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힘을 빼주세요. 어떠세요? 아까보다 다리 안쪽에 힘이 좀 더 들어오시죠?
하면 할수록 점점 더 힘이 뭔가 조금 붙는 듯한 느낌이에요. 네, 그럼 제가 지금 여기 느껴지는 이 근육이 일상에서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해 주셨었는데 또 어떤 부분에서 도움이 될까요?
이 허벅지 근육은요, 무릎을 받쳐주는 근육이기 때문에 무릎이 덜 흔들리게 잡아줄 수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계단을 오르거나 아니면 집안일을 하실 때 조금 더 안정적이게 할 수 있겠죠?
그러면은 이렇게 공이나 쿠션 말고 또 다른 걸로 할 수 있는 운동도 있나요?
네! 저희 밴드, 고무 밴드를 이용해서 운동을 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가 고무 밴드를 준비해 봤는데요. 집에 있는 아무 고무 밴드 사용하시면 됩니다.
고무밴드가 없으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고무 밴드가 없으면은 벌리는 동작을 하실 때 손으로 살짝 버티면서 가주셔도 되고 아니면 없이 하셔도 됩니다. 고무 밴드가 있으면 조금 더 강도가 올라가는 거니까요. 밴드를 하시면서 너무 힘들거나 하셨을 때 없이 하셔도 무방합니다. 그러면 한번 시작해 볼게요. 고무 밴드를 이렇게 무릎 위에 올려주시고요. 다리 밑에서 한번 꼬아서 묶어주시면 되는데요. 너무 세게 묶지 않아도 됩니다. 이렇게 두 바퀴를 감아서 묶어주세요. 저희가 벌릴 때 엉덩이 힘을 이용해서 벌려주실 거예요. 허리를 곧게 펴주시고 배꼽에 힘준 상태에서 저희 왼쪽 다리 한번 벌려볼게요. 왼쪽 다리 벌리실 때 왼쪽 다리 엉덩이에 힘이 들어오실 거고 이 받치는 엉덩이에도 힘이 들어오실 거예요. 이때 무릎이 이렇게 후들후들 되지 않도록 딱 힘을 주시면 됩니다. 천천히 돌아와 주세요. 이 동작을 하실 때는요, 무릎이 이렇게 따라가시면 안 됩니다. 무릎은 항상 앞을 바라보고 버텨주셔야 하는 거예요. 천천히 저랑 5개 한번 해볼게요. 시작! 하나, 돌아오시고 둘, 갈 때는 호흡을 내뱉어 보세요. 천천히 셋, 넷, 다섯. 좋아요. 혹시 엉덩이에 힘이 들어오셨나요?
이쪽 하는 쪽뿐만 아니라 이쪽까지 확실하게 잘 들어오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집에서 따라 하시다가 주의하실 점 제가 알려드릴게요. 가셨다가 이렇게 빨리 돌아오시면 안 돼요. 이 고무의 탄성을 최대한 느끼시면서 돌아와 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방금 하셨던 동작이 나 별로 안 힘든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고무밴드를 풀어서 더 꽉 묶어주시면 됩니다.
선생님, 그러면은 방금 운동했던 근육은 또 일상에서 어떤 도움을 줘요?
엉덩이 근육은요, 체간을 받쳐줄 수 있는 근육이기 때문에 높이 있는 물건을 꺼낼 때 저희가 균형을 잡잖아요. 그때 조금 더 안정적이게 힘을 줄 수 있는 거죠.
네, 오늘은 저희 고관절, 허벅지, 그리고 엉덩이 운동 진행했어요. 어떠셨나요? 많이 힘드셨나요?
허벅지 쪽은 좀 괜찮았는데 엉덩이 운동은 언제도 좀 힘든 것 같아요.
오늘 했던 운동은요, 걸을 때 아니면 제가 집안일을 할 때 기본적인 동작들이에요. 틈틈이 집에서 해주시면 다리 근력을 키우시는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민혁쌤이 운동을 알려주시는데 어떤 운동 준비하셨나요?
다음 시간에는 이번 거보다는 조금 난이도가 있는 동작들로 준비했어요. 이번 걸 더 잘 완성하시면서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는 동작들로 준비했으니까 다음 영상에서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
아자!
아자!